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증약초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검산을 할 수 있어요. 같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산하는 방법을 우리 알아봐야 되겠는데요. 일단은 여기 밤이 스물아홉 개 있잖아요. 그죠? 그 스물아홉 개를 지금 네 묶음으로 네 개씩, 네 개씩 몇 묶음이 되냐고. 네 개로, 네 개가 한 묶음이 되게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계산할 때, 나눗셈 할 때, 사, 일은 사, 스물아홉 개잖아요. 그죠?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 이십팔. 사, 칠이 이십팔이잖아. 그죠? 나눗셈 하면 사, 칠, 이십팔. 나눗셈 한번 해볼까요? 세로, 세로셈으로 셈하고 같이요. 이십구 나누기 사 하면 사, 칠이 이십팔, 일. 그러니까 이게 몫이고 이게 나머지라고 배웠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십구 나누기 사는 이십구 나누기 사는 칠 나머지 일이죠. 칠 나머지 일인 거야. 그러면, 그러면 지금 밤을, 밤을 스물아홉 개인데 네 개씩 묶으면 일곱 묶음이, 일곱 묶음을 하고 나머지가 일이 남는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일곱 묶음하고 한 개가 남는다. 그러면 밤을 몇 개로 묶어서 일곱 개로 묶어서 일단, 일단은 일곱 개로 묶어서 네 가지 하고 똑같이는 안 되죠. 왜 하나 남으니까. 그래서 나머지는 네 개씩은 일곱 묶음이고 나머지는 한 개가 됩니다. 일곱 묶음이고 한 개가 됩니다. 자, 그럼 선생님 아까 얘기했는데요. 이 나눗셈 식을 완성하면 이십구 나누기 사는 칠 됐나요? 칠 나머지 일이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이 곱셈과 이 몫과 나머지 그림을 보고 그러면 검산을 한다는 것은 여기 있죠. 계산을 잘 했는지 알아보는 과정을 검산이라고 해요. 그 맞게 했는가 다시 뒤집어서 계산을 잘 했는지 알아보는 과정을 검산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저는 위 그림을 보고 덧셈과 곱셈으로 나타내 보래요. 이거를 보고 이거를 보고 덧셈과 곱셈으로 나타내 보래요. 그러면은 이십구를 만들어서 이거를 이십구를 만들려고 하면 사, 칠이 이십팔, 사 곱하기 칠, 곱셈과 곱셈과 덧셈으로 나타내 보라 했으니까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 더하기 일, 그럼 이십구가 되죠. 그럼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검산의 과정이에요.
자, 검산은 사 곱하기 칠 더하기 일은 이십구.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검산의 방법이에요. 검산의 방법은 이, 이 나눗셈 나누기, 나누기 몫과, 몫과 나눠둔 곱해서 나머지를 더해야 돼요. 여기는 곱하고 나머지는 더해야 됩니다. 여기는 곱하고 나머지는 더해야 됩니다. 그래서 검산은 사 곱하기 칠 더하기 일은 이십구 합니다. 자, 보세요. 나누는 수와 몫의 곱에 나머지를 더하면 나누, 어, 나눌 수가 나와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러면 이 방법으로 한번 검산을 해보겠습니다. 삼십오 나누기 사. 하나만 해볼게요. 맞는지 삼십오 나누기 사 하겠습니다. 삼십오 나누기 하나 안 되니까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 이십팔, 사, 팔, 이, 삼십이, 사, 구, 삼십육은 안 되고 사, 팔, 이, 삼십이가 되죠. 나머지는 빼면은 삼. 그러면 삼십오 나누기 사는 팔, 나머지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고요? 이 수를 곱해요. 그리고 이 수를 더해요. 이, 이 수를. 그러면 한번 봅시다. 사 곱하기 팔 더하기 삼. 사, 팔이 삼십이 더하기 삼. 음, 삼십. 그래서 이 수가 나와야 됩니다. 검산하는 방법 아시겠어요? 하나 더 풀어볼까요? 사십일 나누기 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십일. 사십일 나누기 칠. 칠 단 외워볼까요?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넘어가네요. 칠, 오, 삼십오. 사십일에서 삼십오를 빼면 육. 그러면 사십일 나누기 칠은 오, 나머지 육. 요거 곱하고 요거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해볼까요? 칠 곱하기 오 더하기 육. 오, 칠이 삼, 삼십오 더하기 육은 사십일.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검산입니다. 계산을 얼마나 잘 했는지 이, 이 나눈 수가 나와야지만 검산이, 이 계산이 바른 거였죠. 자, 오늘은 검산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같이 쌤과 공부해 보았습니다.